こんにちは。いちがつとおか金曜日、楽しい日本語の時間になりました。進行のウォンミロンです。
セラクトールです。
今日のタイトルは
今日は成人の日か。
오늘이 성년의 날이구나. 先生、日本ではもうすぐ成人の日ですよね。
はい。そうですね。まあ私が成人式に出たのはもう、うん、かなり前のことなんですけれども、なんか今考えると成人式ってもう、なんて言うんでしょう。大規模な同窓会のような役割をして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
아하, なるほど。
はい。あの、日本では、例えば韓国と比べると、比較的引っ越しをする人っていうのは少ないんじゃないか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そうすると成人式に出ると、もう小学校、中学校の友人ともう一度に再会することができるんですよね。
うん。
なので、まあ、同窓会っていうのもあるんですけれども、成人式のようにこう、小学校の時、中学校の時っていうふうにこう、全体が集まる機会っていうのは他には、うん、人生でなかなかないんじゃないですかね。
ああ、なるほど。そういう意味もあるんですよね。
はい。
成人の日, 성년의 날. 일본에서는요, 일월 둘째 월요일이 성년의 날입니다. 즉, 일월 십삼 일이 되겠네요, 올해는. 한국에서는 오월 셋째 월요일이죠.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일월 달에 성년의 날을 하는데, 뭐 행사 같은 것도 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성년의 날, 成人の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요 어휘 함께 보시죠.
振り袖、
振袖 하면은 미혼 여성이 입는 소매 기장이 긴 예복, 기모노입니다.
集い、
集い 하면은 모임, 회합.
引き下げる、
引き下げる 하면은 끌어내리다 또는 낮추다.
ピリつく。
ピリつく 이거는 몹시 긴장하다라는 뜻입니다. 일본에서 법적 성년의 나이를 십팔 세로 낮추면서 지자체에서 실시하던 성년식 행사에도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今日の会話よく聞いてください。
振袖姿の子がいるだけで街が華やかになるな。
そっか、今日は成人の日か。いろんなとこで成人式やってたんだね。
二十歳の集いって名称に変わったとこが多いけどね。
え、そうなの？なんで？
さんねんまえから日本の成年年齢がじゅうはっさいに引き下げられたの。
へえ、何が変わったの？飲酒も オーケー？
ううん、それはにじゅっさいから。選挙権とか親の同意なしで契約できるようになったとか。
なるほど。でもお祝いするのは変わらず二十歳なのはキリがいいから？
それもあるし、じゅうはっさいだと大人っていうより受験生って感じになっちゃうからかな。
確かに、ピリついてる時にお祝いしづらいかもね。
よんじゅうにページ表現ノート。キリがいい、キリが悪い。
キリがいい 또는 キリが悪い라고 하는 것은요. 일을 도중에 끝내기에 딱 좋은 부분이나 또는 일단락 짓기에 딱 좋은 지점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キリがいい는 끝맺기에 알맞다. キリが悪い 하면은 끝맺기에 나쁘다라는 뜻이 되겠죠.
キリのいいところで休憩しよっか。
キリのいいところ 여기서의 の는 が 대신에 쓰인 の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キリのいいところで 일단락 짓기 좋을 때 休憩しようか 쉬기로 할까?
じゃあじゅういちじまで頑張ろう。
그럼 열한 시까지 분발하자. 열한 시, 열두 시 이러면 조금 딱 일단락 짓기가 좋잖아요. 뭔가 정리하기가. 그래서 열한 시까지 분발하자라고 했고요.
何々つく。
사람이나 사물의 움직임 또는 상태를 나타내는 말을 의태어라고 합니다. 의태어에다가요, つく를 붙이잖아요. 그러면은 뭐뭐하다, 어떠어떠해지다라는 동사로서 쓰일 수 있는데 예를 들면은요, 조바심이 나거나 초조한 모양을 이루는 이라이라라는 거. 이거를요, イラつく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초조해지다, 짜증이 나다라는 뜻이 됩니다.
教えてくれたスプレーに変えたら髪がごわつかなくていい感じ。
教えてくれたスプレー, 가르쳐준 스프레이로 바꿨더니 髪がごわつかなくていい感じ, 머리가 뻣뻣하게 굳지 않아서 느낌이 좋아 라고 했는데 ごわつく 이거는요, ゴワゴワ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종이나 헝겊 등이 아주 딱딱하거나 뻣뻣한 모양을 이루는데요. 거기서 ごわ에다가 つく를 붙여서 뻣뻣해지다, 굳다 이런 뜻이 된 거죠.
やっぱいいでしょう、あれ。
역시 좋지 그거. 자, 그러면 오늘의 대화 함께 보시죠.
振袖姿の子がいるだけで街が華やかになるな。
振袖姿 하면은 후리소데를 입은 모습이죠. 그러니까 후리소데 모습의 아이들이 いるだけで 있는 것만으로도 街が華やかになるな 거리가 화사해지네. 일본에서는요, 이제 성년이 되는 사람들이라든가 어떤 예복으로서 아직도 이 후리소데라고 하는 기모노를 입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젊은 사람들이 무슨 예복으로서 한복을 입는다 이런 경우가 좀 드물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젊은 사람들이 좀 한복을 많이 사랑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ただあの男性の場合はスーツという人がむしろ多いかもしれませんね。
そうですよね。
はい。なので、なんでですかね。まあ女性は本当に振袖、着物っていうのが一般的ですよね。
卒業式の時も 졸업식 때도요.
あの時は袴ですね。
이렇게 어, 하카마 기모노에다가 또 하카마라는 바지를 또 이렇게 입는 게 있거든요.
はい。うん。
거기까지 해서 또 예복으로 갖추고 그런데 그러니까 전통 예복을 갖춰 입는 경우가 여성의 경우는 꽤 있는 것 같아요.
うん、はい。
아직도. 그죠?
そっか、今日は成人の日か。いろんなとこで成人式やってたんだね。
맞다. 今日は成人の日か. 오늘이 성년의 날이구나. いろんなとこで 여기저기서 成人式やってたんだね. 성년식을 했구나.
二十歳の集いって名称に変わったとこが多いけどね。
자, 여기서 成人式라고 했잖아요. 그랬더니 二十歳の集い, 스무 살의 모임이란 명칭으로 変わったとこが多いけどね. 바뀐 곳이 많지만.
え、そうなの？
어, 그래?
なんで？
왜?
さん年前から日本の成年年齢がじゅうはっさいに引き下げられたの。
삼 년 전부터 日本の成年年齢, 일본의 성년 연령이 じゅうはっさいに引き下げられた, 십팔 세로 내려갔거든.
へえ、何が変わったの？飲酒も OK？
오, 그렇구나. 뭐가 달라졌어? 飲酒も OK? 음주도 가능한가?
ううん、それはにじゅっさいから。選挙権とか親の同意なしで契約できるようになったとか？
자, にじゅっさい、にじゅっさい 어느 쪽으로 읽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요, 이십 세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二十歳라고 하면은 스무 살, 이십 세와 같이 약간 뭐 법적인 내용을 하, 이야기한다거나 또는 뭐 십오 세, 십팔 세 이런 식으로 구별을 해서 얘기할 때는 이십이라는 나이라는 뜻에서 にじゅっさい 또는 にじっさい, 요즘은 にじっさい 이렇게 발음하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요. にじっさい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렇게 읽어준다. 그래서 아니, 그건 이십 세부터 選挙権 선거권이라든가 親の同意なしで 부모의 동의 없이 계약할 수 있게 된 거. 뭐 그런 거랄까?
なるほど。でも、お祝いするのは変わらず二十歳なのはキリがいいから？
아, 그렇구나. 근데 お祝いする 축하하는 것, 즉 성인이 된 것을 축하하는 건 여전히 二十歳なのは 스무 살인 건 キリがいいから 그 일단락 짓기에 좋아서인가? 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変わらずにじゅっさいなのは라고 얘기도 할 수 있지만 二十歳なのは 그러면은 스물이 됐다는 거 조금 더 뭐라 그럴까요? 좀 추상적인 의미도 있어서 이제 아, 스무 살이 되었구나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それもあるし、じゅうはっさいだと大人っていうより受験生って感じになっちゃうからかな。
아, 그것도 있고 십팔 세면 大人っていうより 성인이라기보다는 受験生, 수험생이라는 느낌이 들어서가 아닐까?
確かに、ピリついてる時にお祝いしづらいかもね。
ピリつく 하면은 조금 긴장하고 있는 ピリピリする 긴장해서 예민하고 좀 가시가 돋친 듯한 이런 상태를 ピリピリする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ピリついてる라고 하면은 이거는 아주 긴장을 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긴 그렇네. ピリついてる時に 긴장했을 때 お祝いしづらいかもね. 축하하기 힘들 수도 있지. 그러니까 십팔 세로 성년의 나이가 법적 성년 나이가 내려갔잖아요. 하지만 이 모임에서 축하를 하는 것은 스무 살이 되었을 때 하기 때문에 二十歳の集い 이런 식으로 이름을 바꿨다 하는 겁니다. もう一度よく聞いてください。
振袖姿の子がいるだけで街が華やかになるな。
そっか。今日は成人の日か。いろんなとこで成人式やってたんだね。
二十歳の集いって名称に変わったとこが多いけどね。
え、そうなの？なんで？
さんねんまえから日本の成年年齢がじゅうはっさいに引き下げられたの。
へえ、何が変わったの？飲酒も OK？
ううん、それはにじゅっさいから。選挙権とか親の同意なしで契約できるようになったとか。
なるほど。でもお祝いするのは変わらず二十歳なのはキリがいいから？
それもあるし、じゅうはっさいだと大人っていうより受験生って感じになっちゃうからかな。
確かに、ピリついてる時にお祝いしづらいかもね。
よんじゅうさんページ、スピーキングトレーニング。
오늘의 문형 입에 붙이기는 キリがいい.
このゲーム、よじごじゅっぷんだとキリが悪いからごじまでやろ
이 게임 よじごじゅっぷんだと네 시 오십 분이면 キリが悪いから 딱 떨어지지 않으니까 ごじまでやろう 다섯 시까지 하자.
う。なんか言い訳のような <laughs> 気がしますけどね。そろそろ時間だから今日のレッスンはキリのいいところで終わりましょう。
そろそろ時間だから 뭐 슬슬 시간도 다 됐으니 今日のレッスンは 오늘 레슨은 キリのいいところで終わりましょう. 뭐 일단락 짓기 좋은 지점에서 끝내기로 하죠.
ごにんで食べるんだからじゅっこ入りの方がキリがいいと思う。
다섯이서 먹을 거니까 じゅっこ入り 열 개 들이가 더 딱 떨어질 것 같은데 キリがいい. 만약에 여섯 개 들었다 일곱 개 들었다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나머지 그쵸 두 개 이런 거 놓고 서로 먹겠다고 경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キリがいい 하면 딱 떨어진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자, 한호흡 챌린지 볼까요?
お祝いする。
축하한다.
お祝いするのは変わらず二十歳だ。
성년이 된 것을 축하하는 건 変わらず 여전히 스무 살이다.
お祝いするのは変わらず二十歳なのはキリがいいから。
変わらず二十歳なのは 여전히 스무 살인 건 キリがいいから 일단락 짓기에 좋아서인가. 열여덟, 열아홉보다는 스물 딱 이렇게 했을 때 이십 세라고 했을 때 조금 더 이렇게 딱 일단락 짓기에 좋기 때문인가 라고 하는 거죠. 자, 한호흡 챌린지 도전해 보시죠.
お祝いする。お祝いするのは変わらず二十歳だ。お祝いするのは変わらず二十歳なのはキリがいいから。よんじゅうよんページ、日本語の漢字読み。
오늘의 한자는 빛날 화자입니다. 화려,
華麗。最近、華麗なる一族を読んでますけど、なかなか面白いですね。
華麗なる一族 화려한 일족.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책이든 뭐 드라마든. 요즘 화려한 일족을 읽고 있는데 なかなか面白いですね. 상당히 재미있네요. 번화가.
繁華街。繁華街から少し離れたところにあります。
繁華街から 번화가에서 少し離れたところ 좀 떨어진 곳에 있어요. 매우 화려하다 또는 눈부시다라고 할 때는
華々しい。この分野で華々しい活躍を見せています。
この分野で華々しい活躍を見せる 이 분야에서 눈부신 활약을 보이고 있습니다. 화려한 활약을 보이고 있다. 華々しい活躍라고 합니다.
ちょっと一息。二十歳の集い。
にせんにじゅうにねんしがつから成年年齢がじゅうはっさいに引き下げになったことで、にせんにじゅうさんねんいちがつ、成人の日の恒例行事となっていた成人式が変わりました。内容が変わるのではなく、名称を二十歳の集い、二十歳を祝う会などに変更して開催する自治体が多くなっています。にせんにじゅうにねんまでの成人式ははたちが成人となっていましたが、にせんにじゅうにねんしがつからはじゅうはっさいから成人として扱われるようになったため、これまで成人イコールはたちを前提とした成人式がはたちの集いといった名称に変更されました。対象をじゅうはっさいではなくはたちとしている理由として、じゅうはっさいが受験や就職活動などと重なる時期であるため、参加人数の減少が考えられるためとしています。
二十歳の集い。
스무 살의 모임.
にせんにじゅうにねんしがつから成年年齢がじゅうはっさいに引き下げになったことで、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成年年齢 성인 연령이 십팔 세로 낮춰지게 되어
にせんにじゅうさんねんいちがつ、成人の日の恒例行事となっていた成人式が変わりました。
이천이십삼 년 일월 成人の日 성년의 날 고래교지 연례 행사로 되어 있던 세진식이 성년식이 바뀌었습니다.
内容が変わるのではなく、名称を二十歳の集い、
내용이 바뀌는 게 아니라 명칭을 二十歳の集い 스무 살의 모임,
二十歳を祝う会などに変更して開催する自治体が多くなっています。
스무 살을 축하하는 모임 등으로 変更して 변경하여 개최하는 지자체가 늘었습니다.
にせんにじゅうにねんまでの成人式はにじゅっさいが成人となっていましたが、
이천이십이 년까지 성인식은 이십 세를 세진, 성인으로 인정했으나
にせんにじゅうにねんしがつからはじゅうはっさいから成人として扱われるようになったため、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는 십팔 세부터 성인으로 扱われる 취급하게 되어
これまで成人イコールにじゅっさいを前提とした成人式が二十歳の集いといった名称に変更されました。
이제껏 성인 이퀄 이십 세를 전제로 한 성인식이 二十歳の集い 스무 살의 모임이라는 명칭으로 변경되었습니다.
対象をじゅうはっさいではなくにじゅっさいとしている理由として、じゅうはっさいが受験や就職活動などと重なる時期であるため、
대상을 십팔 세가 아니라 이십 세로 한 이유로는 십팔 세가 受験, 입시나 就職活動, 취업 활동 등과 겹치는 시기라서
参加人数の減少が考えられるためとしています。
참가 인원수가 감소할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이랍니다. はい、皆さん大変お疲れ様でした。
ホームページなどに。